안녕하세요, 하늘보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그래도 참 괜찮은 아이들 또 소개시켜 드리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어, 뭐 요번에는 좀 그래도 좀 다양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꽃 중투화가 좋다는 중투, 이건 소멸 사피네요. 어, 이게 무명인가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서반중투 같고요. 이 아이는 좀 어두워서 그런데 이것도 금계 아닐까 싶어요. 아, 금계 맞네. 금계산반호라고 볼까요? 잘 터졌네요. 어, 그리고 요것도 금계 같은데 약간 미심쩍고요. 아, 이건 뭐 말할 거 없이 그냥 완벽한 금계고요. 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어, 이거 왜 뿌리가 이리 길어? 중투화랍니다. 중투화. 에, 참, 벌브 큰 거 보니까 벌브가 동그라네. 그럼 화양도 좋을라나? 왜 그 원판 하나 두화 같은 거 보면 벌브가 동그랗다 그러거든요. 이거 진짜 동그라네. 음, 꽃은 못 봤는데 하여간 팻말에 이게 중투인데 꽃으로 키우는 중투라고 합니다. 중투 일 번입니다. 일 번 중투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아, 이건, 이것도 탄화가 심하네. 아이고. 뒷벌브까지 있는 거 보니까 산채 원본인가요? 아, 근데 뭐를 줬길래 저렇게 탄화가 심하지? 뿌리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저기 탄화가 심하네. 어, 이거는 분주를 하는 게 낫겠다. 분주를 해서 이렇게 하면은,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게요. 사피를, 빛을 계속 주면은 이렇게 소멸이 안 되고 계속 화려하게 남아 있나요? 청옥산 누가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아, 청옥산이라 가능하겠다. 소멸되는 건 어차피 소멸되겠네요. 그죠? 소멸 사피. 근데 잎이 <laughs> 너무 좋아요. 어디 그 사피 가서 보면은, 아이고, 그 새엽에, 음, 낭창낭창하고 그런데 이거는 거의 뭐 입엽성에 후육질에, 어, 잎이 좋네요, 아주. 아, 이거 소멸만 안 되면 죽이는 사피 되겠는데. 아, 이거 햇빛 계속 주면 어떻게 될까요? 참 궁금하다. 어, 뿌리가 탄화가 되긴 됐는데요. 음, 다 아직 튼튼해요. 분주해서 한 촉수가 몇 촉이야? 하나, 둘. 신화가 또 붙었네. 올해 신화가 또 붙었네. 아, 저 요 신화 잘 키우면 요렇게 두 개 띄고, 요거 두 개 띄고, 요 한쪽 띄어서 벌브하고 띄고, 이렇게 하면 세 개로 키워도 좋겠다. 사피, 엽성사피라고 할게요. 엽성사피 소개시켜드렸고, 이 아이는 서반중투 같아요. 음, 뒤쪽을 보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반이 남았고요. 요런 식으로 여기도 보면 남았죠. 여기도. 근데 신화 쪽은 간 모자를 살짝 썼는데 색감이 너무 미려하다고 그러나요? 수려하다고 하나요? 미려가 맞죠? 미려. 아, 어려운 말 쓰지 말고. 색감이 아주 이쁘죠, 그죠? 아, 이쁘다. 그리고 이제 소멸되니까 꽃기대가 더 큰 건가요? 어, 이것도 촉수가 많네. 꽃을 얼렁 보고서 분주를 해서 이렇게 늘려나가면 이것도, 아, 근데 잎이 하나같이 이렇게 까랑까랑해요. 아, 묘한 서반 중투, 서반 중투, 서반 중투입니다. 촉수 많네요. 서반중투 소개시켜드렸고요. 어, 아까 이게 처음에 대충 소개시켜드릴 때 봤는데, 이 무지 같은데요. 무지촉 같은데, 무지촉 같은데, 요거는 또 어떻게 보면 복륜처럼 이렇게 남았고요. 복륜처럼, 그죠? 이렇게 삐리리 한 거에서 터졌습니다. 터졌구나, 터졌구나. 금계로 터졌습니다. 이래서 금계가 <laughs> 참 묘해요. 지금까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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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작년까지는, 아, 거기서 여기서 호로 다 나오긴 나왔었네. 그죠? 여기 호 있죠? 그러다가 이렇게 터졌구나. 주먹으로 맞았다는 터졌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시죠? 터졌습니다. 어, 금계 아직은 호라고 할게요. 내년은 금계 중투로 가겠다. 그리고 후년에 금계 전면산반으로 가거라. 사 번 금계산반 호고요. 요 아이도 가만히 보면은 불확실하긴 한데요. 금계 아닐까요? 아, 참 어려워요. 금계가 진짜 어려워요.
아주 보기 좋게 누가 뭐래도 금계구나 하고 그러면 좋은데, 아, 참. 이거는 여기 여기 보면 확실하게 금계인지 아시죠? 호 바탕에 속에 녹 이렇게 뭐가 슬쩍 묻은 것 같은. 그러면 너도 그러냐, 얘도 그러냐. 아, 긴가 큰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잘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같아요. 이것도 금계산반호라고 할게요. 안 된다고요? <laughs> 그럼 할 수 없죠 뭐. 그럼 그 다음에 이거 완전 오리지널 금계. 요게 금계산반이에요. 금계 전면산반. 야, 이제 오늘 아주 금계 제대로 공부하는 날입니다. 금계. 이 신화가 이렇게 중투처럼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전면산반으로 남는 것 같은 오리지널 금계산반입니다. 아, 반갑다, 금계야. 하여간 오늘은 금계 많이 공부하게 생겼어요. 아, 다시 보자, 금계야. 요런 식으로 중투처럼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녹이 좀 더 차들어오는 그런 전형적인 금계이네요. 야, 올해도 이쁘게 신화를 두 개나 달았습니다. 아니, 세 개 달았나? 두 개 달았겠죠, 두 개. 어, 근데 원체 이제 어미촉일이 크니까, 어, 잘 기르면, 어, 신화 얘 힘에 맞게 적당하게 달게 견제를 하면은, 어, 정말 이런 식으로 키워서 한 네다촉 되면은 작품, 작품이죠, 작품. 진짜 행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질란하시고요. 어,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지요. 근데 부담스러우시죠? 어, 일단 문의 주십시오. 어, 오늘도 모두 모두 질란하시고요. 어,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